따줘야지.
<laughs> 계곡에서 잘 놀고 이제 옥수수 따러 왔습니다. <laughs> 이야, 우리 친정어머니께서 <laughs> 옥수수를 따주신답니다.
솔직히 친정엄마도 뛰고 이래 되겠습니까?
<laughs> 어머니, 어머니.
예, 옥수수가 맛이 있습니다.
<laughs> 고마워요. 야, 이 농사를 다 지은 거예요. 이 친구가 도시년대 이 완전 이제 전원주택 사모님 되셔가지고 너무 좋다. 근데 자연과 함께. 저 집 보이죠? 여기 요 펜션.
아이고, 저집 딸내미 가기 전에 옥수수 따줘야 되는데.
<laughs> 또 다른 딸내미 있어가지고 옥수수 따준다고.
봉투, 봉투.
야, 근데 이 농사일을 안 해봤을 건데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? 신기해요. 그지? 이 땅에다가 자연 그대로 유기농 야채들과 함께 음식도 너무 잘하고 너무 고맙더라고요. 오늘 너무 행복한 어제부터 와가지고 1박 1박 2일. <laughs> 자, 한번 구경해 볼까요? 집이 너무 좋아요.
아침마.
차는 또 벤츠고.
뭐 먹었다고.
<laughs> 야, 저기 또 누가 계시네. 어머야.
이거 옥수수 나무로 씨. 옥수수를 따마셔야지.
<laughs> 옥수수를 따다가 나무를 다 불렀대.
처음 따는 건데.
완전 재밌어. <laughs> 아, 바구니 같은 거 하나 갖고 가야 되는 거 아이가?
어? 와, 이거 알아 옥수수 크다.
아, 이야, 알 크고.
대박.
대박, 대박. 진짜 자연은
대박.
그대로 놔둬도 진짜 스스로 너무너무
대박.
아름답고 잘 크는 것 같아요. 대박. 저기 또 같이 오신 분들.
옥수수 따는겨.
아?
어우, 씨.
오진 씨하고 언니. <laughs> 좋습니다.
옥수수 따라가 계속 애들 기다려.
<laughs> 어머니께서 옥수수 따라고 내보고 전 못 따요, 어머니. <laughs> 아, 좋네요. 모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안녕.